안녕하세요. 지지 유튜브입니다.
지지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무과금 십오 다시 삼십 공략 가이드 영상입니다. 지금 공개된 모험에선 최종 스테이지입니다. 십육영 지부터는 아직 공개되지 않아서 십오 다시가 현재까진 최종 스테이지입니다. 우선 팀 세팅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메인 딜러로 테오 사용하였습니다. 앞라인은 에반, 세인, 제이브, 유이 사용했습니다. 십오 다시 삼십이 무과금 기준으로 난이도가 빡세서 최대한 궁극 강화가 되어 있는 유닛들을 사용했습니다. 제이브 말고 다른 광역 씨씨 유닛도 좋고 세인 대신 다른 딜러 혹은 버퍼들 넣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원래 루디를 사용했었는데 적군 기절도 있고 보호막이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에반을 활용했습니다. 테오 장비 세팅 보여드리겠습니다. 암살자 사 세트 착용하였고요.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위주로 맞춰주었습니다. 스킬 강화는 패시브 빼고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에반입니다. 방어력 올려주는 수호자 세트 착용하였습니다. 에반은 기본 공격 제외하고 다 스킬 강화 해놓았습니다. 다음은 세인입니다. 암살자 세트 해주었습니다. 세인보단 델론즈, 아일린, 스파이크 등 씨씨 유닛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육성이 덜 된 상태로 그냥 용가리 마스터 세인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제이브입니다. 제이브 자리도 다른 광역 씨씨 유닛 사용해주셔도 좋습니다. 장비는 선봉장 세트 착용해 주었습니다. 유이는 생명력 세팅해 주었습니다. 스킬 강화도 전부 해주었고요. 스킬 예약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광역 씨씨기 먼저 걸어주고요. 안정성을 위해 에반 보호막 사용해줍니다. 그 후 광역기로 딜 넣어주는 형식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리나 기절 걸린 거 너무 좋습니다. 여기서 리나가 가장 까다롭습니다. 그냥 맨몸으로 맞으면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꼭 보호막 활용해줍니다.
저는 적군이 많이 남았을 때는 테오로 잡아준 후 몇 명 안 남았을 때 세인으로 한 명씩 썰어주는 느낌으로 갔습니다. 아, 참고로 자동 스킬을 꺼두고 플레이하였습니다.
슈팅 슈팅 빠바바.
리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스킬 안 쓰고 평타로 잡아줍니다.
부자의 자긍심을 보여주.
다음 라운드로 광역 씨씨기 먼저 걸고 시작합니다. 하, 아무도 안 걸렸네요.
치유의 노래를.
이러면 진짜 안 좋습니다. 리나 행진가가 진짜 까다롭습니다. 웬만하면 리나가 씨씨에 걸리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유의힐은 즉시 회복이 아니고 지속힐이기 때문에 적당한 타이밍에 먼저 써주는 것도 좋습니다. 레이가 중독 출혈들이 진짜 아픕니다. 분노의 일격은 좀 아꼈다가 다음 라운드에 쓰는 게 좋았습니다.
고요하구나.
보호막 먼저 사용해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아오 행진가 진짜 짜증납니다. 저것 때문에 멘탈 터질 뻔. 유이가 간당간당해서 빠르게 회복 써주겠습니다. 항상 레이랑 리나만 남네요. 둘이 가장 골 때리니깐 빠르게 패겠습니다. 레이들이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아직 방심하면 안됩니다.
치유의 노래를.
고요하구나.
방해하지 마! 악을 단죄한다.
혹시 몰라서 회복 사용해줍니다. 분노의 일격으로 마무리합니다. 십오 다시 삼십은 레이와 리나가 너무 골치 아파서 난이도가 상당히 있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십오 다시 삼십을 클리어하면 희귀 전설 소환권을 얻을 수 있는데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험 패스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설 확률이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네요. 저는 리나 혹은 녹스나 에스파다 나와주면 좋겠네요.
희귀 영웅 소환권도 하나 있으니 먼저 까보겠습니다. 로시 좋네요. 바로 하이라이트 뽑기 가겠습니다. 하전은 뽑기와 합성 운이 정말 없나 봅니다. 오늘은 무과금 십오 다시 삼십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